안녕하세요. 오월 이십오일 월요일 사 교시 어, 문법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일 과 문법 복습을 해보고 그 다음에 이 과 문법 복습을 해볼 거예요. 어, 선생님이 이렇게 문법 복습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문법 퀴즈 결과를 보니 어, 상당히 많은 학생들이 문법을 어려워하는 걸 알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어, 다시 한번 또 온라인을 통해 복습을 하고 또 퀴즈를 한번 본 다음에 어, 여러분의 어떤 결과를 다시 보고 학교에서 이제 나왔을 때 문법을 많이 보충해 줄 학생들에게는 선생님이 보충 학습을 또 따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우리가 일 과에서 무엇을 배웠는지 생각을 해볼게요. 일 과에서는 비동사에 대해서 배웠어요. 비동사는 am, are, is예요. Am, are, is. 뭐뭐이다, 뭐뭐있다 라는 뜻이죠. 근데 우리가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 대해서 배웠어요. 그리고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에는 단수와 복수가 있다라는 사실을 배웠어요. 먼저 단수는 한 개, 한 명, 이렇게 하나 있을 때 얘기를 하고요. 복수는 여러 명 혹은 여러 개 혹은 동물 여러 마리, 그죠? 이렇게 여러, 여러 개가 뭔가가 있을 때 복수라 그러죠. 일 인칭은 어떤 거예요? 내가 포함되면 일 인칭이에요. 그래서 내가 포함된 것. 그래서 나 혹은 우리, 그죠? 그래서 일 인칭 단수는 I고 일 인칭 복수는 we입니다. 그럼 이 인칭은 무엇이냐? 너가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인칭 단수는 너 한 명, 이 인칭 복수는 you, 너희들이죠. 너희들. 그래서 이 인칭은 단수나 복수나 똑같아요. 그래서 you는 너도 되고 너희들도 된다고 보면 됩니다. 그럼 삼 인칭은 뭐냐? 일 인칭, 이 인칭이 아닌 거예요. 나, 내, 나와 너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삼 인칭은 그, 그죠? 혹은 그녀, 혹은 그것이에요. 그래서 대명사라는 것이 무엇이냐? 어떤 명사를 대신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 철수 있잖아. 이렇게 철수 얘기를 하다가 아, 그 개 있잖아. 이런 식으로 우리가 말을 하죠. 그래서 우리가 이름을 계속 철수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뭐 그, 그녀 이렇게 말을 하면서 어떤 대명사, 대신 명사를 쓰는 그런 대명사를 쓰잖아요. 그래서 어, 뭐 he, she, it은 각각 어떤 남, 남자, 여자 혹은 사물, 동물을 반, 대신해서 받을 수 있는 대명사입니다. 그래서 남자 한 명일 때는 he, 여자 한 명일 때는 she, 사물 한 개 혹은 동물 한 마리일 때는 it을 쓰죠. 그래서 삼 인칭 단수는 he, she, it이에요. 그리고 비동사는 is를 씁니다. 그리고 그들, 그녀들 혹은 그것들 이렇게 여러 명이나 여러 개를 말할 때에는 they를 써요. 다 똑같이 they예요. 그리고 비동사는 are를 씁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 이렇게 일 인칭, 이 인칭, 삼 인칭 단수 복수냐에 따라서 비동사가 달라질 수 있구나라는 것을 알면 되고요. 사실 이렇게 뭐 일 인칭이니 이 인칭이 단수니 복수니 하면서 외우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I am, you are, he is, she is, it is, we are, you are, they are 이렇게 입에 이렇게 붙으면 자연스럽게 이렇게 비동사를 바로바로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계속해서 앞으로 영어에서 중요하게 나올 것이기 때문에 많이 보고 많이 읽다 보면은 어, 익숙해질 거예요. 그럼 우리가 한번 연습을 해볼게요. 이거는 사전 과제에 나왔던 거예요. 그래서 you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네, are이 나와야 되겠죠? They, 그들이라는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are, 그죠? Soccer players. 그다음 I가 나왔네요. 나는 am. 그죠? 나는 뭐뭐이다. 나는 역사 선생님이다. It, 그것이 나왔네요. Is, 그것은 어, 무엇이다? 내 휴대폰이다. Cell phone, 휴대폰이죠. 그 다음에 she라는 대명사가 나왔네요. 그녀는 is, 친절하다. My mom, 그죠? My mom은 무엇으로 대명사로 바꿀 수 있나요? 바로 she라는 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그래서 my mom is a good cook. Cook는 요리하다는 뜻도 있지만 요리사라는 뜻도 됩니다. 그 다음에 Miss Hong은 역시 she로 바꿀 수 있죠. 대명사 she로. 그래서 is가 나오겠죠. Miss Hong은 어, 그녀의 사무실에 있다. Tim and Hans는 어때요? 그들 they로 바꿀 수가 있죠. They라는 대명사로 바꿀 수 있죠. 그들은 어떻다? Are, 웃기다. 그래서 비동사의 해석은 뭐뭐이다, 뭐뭐하다, 혹은 뭐뭐에 있다 이렇게 해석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비동사에 대해서 한번 복, 어, 복습을 지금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괄호 안에서 알맞은 말을 골라 클레어의 글을 완성해 봅시다 라고 했어요. Hi, my name is Claire Simpson. I am thirteen years old. 그 다음에 I 다음에 당연히 비동사 am이 오겠죠. I'm a little short. 나 키가 조금 작아요. My hair is long. 나의 머리는 길고요. And my eyes가 나왔네요. My eyes. 나의 눈들이죠. 그래서 복수기 때문에 are. My eyes는 대명사 they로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I have a dog and a cat. My dog, 오키, 어, 나의 강아지 오키는 어때요? 바로 단수죠? Is이죠. Is로 바꿀 수 있죠? Is죠. 그죠? 그래서 its legs, 그것의 다리는 are short, 짧아요. My cat Donkey is white. 그래서 내 고양이 Donkey는 하얗습니다. Its eyes are big, 그죠?
And green. 눈은 그것의 눈들은 눈이 두, 두 개이기 때문에 eyes라 그러죠. 그래서 are이 나왔죠. 그 다음에 they예요. They. 그들. 바로 어, dog and cat을 의미하겠죠. 그, 그것들은 어때요? Are이 나와야 되겠죠. Really cute. We are good friends. 우리는 좋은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비동사를 이렇게 쓸 쓰는 것들 복수가 나왔기 때문에 are이 나왔죠. 그죠? 그래서 어, 이렇게 비동사에 대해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해봤고요. 어, 이번엔 축약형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그래서 I am, you are, he, she, it is, we, you, they는 are인데 축약형은 어떻게 쓴다? I'm, you는 you are는 you're. He is, she is, it is는 his, she's, its 이렇게 쓰고요. 그래서 apostrophe를 이렇게 쓰죠. 그 다음에 we, you, they are이 나왔어요. 그때는 we're, you're, they're 이렇게 축약했었습니다. 어, 외국에서는 이 축약을 굉장히 많이 해요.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I am은 어떻게 바꿔요? I'm. 또 I'm. 그 다음에 you are는 you're. He is는 his. It is는 its. We are는 we're 이렇게 바꿉니다. 이제 그럼 부정문을 한번 복습해 볼게요. 부정문을 만드는 것은 간단해요. 그래서 비동사 다음에 not만 붙여주면 됩니다. 그래서 I'm a science teacher는 부정문으로 만들면 I'm not a science teacher 이라고 그랬고요. She is very tall을 부정문으로 바꾸면 She is not very tall이 되죠. They are from China를 바꾸면 They are not from China 이렇게 써주면 되죠. 그럼 not을 넣어 부정문으로 바꿔서 볼까요? I am fourteen years old는 I'm not 이렇게 fourteen years old로 쓰면 되고요. 그 다음에 you're kind, you're not kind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비동사 뒤에 not을 붙이면 되죠. He's my brother는 he is not my brother로 바꾸고요. My parents are at home은 my parents are not at home 이렇게 바꿔주면 되겠죠. 간단하게 비동사 뒤에 not만 붙여주면 됩니다. 그럼 비동사의 의문문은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까요? 주어 플러스 비동사의 형태를 바꿔서 비동사 플러스 주어가 되는 거죠. 그래서 he is a good student를 의문문으로 바꾸면 비동사가 앞으로 나가서 is he a good student? 이렇게 바뀌죠. They are sisters를 어떻게 바뀌어요? 비동사가 앞으로 나와서 are they sisters? 이렇게 바뀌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부정문, 의문문을 한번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볼까요? 그래서 you가 나왔죠? 그러면 앞에 뭐가 나와야 되겠어요? Are you from the U S? 너 미국에서 왔니? 그랬더니 물으면 Yes, I am. 나 그래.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he가 나왔네요. 그래서 비동사 is. Is he your P E teacher? Yes, it is. 그 다음에 yes, he is. 그 다음에 it이 나왔네요. 그래서 역시 is가 나오겠죠? Is it your cell phone? No, it isn't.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수 있죠. 그 다음에 Are there cats? 라고 했어요. 그랬을 때는 No, they aren't. 이렇게 they가 왔기 때문에 앞에 are이 오겠죠. 그래서 이렇게 부정문의 축약형은 또 is not isn't, 그죠? Are not aren't 이렇게 바꿨던 것도 우리 배웠었죠. 그럼 이제 이과 문법을 한번 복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우리 일반 동사에 대해서 우리 배웠는데요. 이제 동사는 주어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말이죠. 그래서 동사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정말. 그래서 비동사가 아닌 일반 동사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동사 like, love, run, study, 뭐 sleep 뭐 모든 것이 다 일반 동사죠. 이 일반 동사가 나왔을 때 주어가 삼 인칭 단수일 때 일반 동사의 현재형은 동사 뒤에 s를 붙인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삼 인칭 단수 우리 he, she, it이 있었죠. 그럴 때는 그냥 like를 쓰면 되는 것이 아니라 뒤에 s를 붙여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일 번 she가 나왔어요. 삼 인칭 단수. 그렇기 때문에 she like가 아니라 likes가 되죠. 그 다음에 Miss Min이 나왔어요. 그래서 어, 어, 이것을 대명사로 바꾸면 she죠. she. 그녀. 그녀는 wash가 나올까요? washes가 나올까요? 바로 삼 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washes 이렇게 되겠죠. My brother 역시 대명사로 바꾸면 he죠. he. 그. 삼 인칭 단수죠. 그래서 study가 아니라 studies 이렇게 바꿔주고요. They는 그들이죠. 그래서 그들은 뭐 삼 인칭 단수가 아니죠. 복수죠. 그래서 그냥 s가 안 붙고 clean 이렇게 써주면 되고요. I는 일 인칭이니까 당연히 그냥 read 이렇게 써주면 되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어, 삼 인칭 단수 현재형일 때 뒤에 s가 붙는다라고 했는데요. 어, 보세요. 대부분의 동사에는 그냥 간단하게 s를 붙여주면 돼요. 그런데 예외가 있어요. S를 바로 붙이지 않고 이에스를 붙여야 되는 예외가 있는데 바로 O라든지 S, X, 그 다음에 씨에이치는 ch 이런 발음이죠. C, 에스에이치는 sh 이런 반응이죠. 발음이죠. 그래서 이렇게 끝나는 동사 뒤에는 이에스를 붙여야 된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go는 goes, 그죠? 그 다음에 miss는 misses, fix는 fixes, watch는 watches, wish는 wishes 이렇게 이에스를 붙여줘야 돼요.
그리고 또 자음이에요. 자음. 아, 에, 이, 오, 우가 아닌, 그죠? 자음 플러스 y로 끝나는 동사일 경우에는 y가 아니라 ies로 바꿔야 돼요. 그래서 try라는 어, 동사가 있었을 때는 tries 이렇게 바꾸고요. fly라는 동사가 있을 때는 flies 이렇게 바꾼다라는 거고요. 불규칙한 변화로는 have는 has로 이렇게 바꿀 수가 있겠죠. 그럼 한번 하나하나 살펴볼까요? Do는 어떻게 써요? 뭘로 끝났어요? 아까 앞에를 보면 o로 끝나는 동사는 뒤에 es를 붙이라 그랬어요. 그럼 do는 우리 예, does 이렇게 바꿔줘야 되겠죠. Do는 does로 바뀐다. 그럼 want는 어때요? 뭐 특별한 거 없어요. 그래서 그냥 wants. Make는 어때요? 뭐 특별한 거 없죠? Makes. Wash가 나왔어요. sh로 끝났죠? 그랬을 때에는 washes. 그죠? 이번에는 y로 끝났어요. Y로 끝났을 때에는 앞에가 모음으로 끝나는지 자음으로 끝나는지 봐야 돼요. 근데 I, E, O가 아니라 R이 나왔기 때문에 cry는 cries, I, E S로 바꿔줘야 되겠죠. 그래서 cries. 그 다음에 think는 뭐 별거 없죠? 그래서 thinks. Go가 나왔네요. O로 끝났으니까 goes. Fly, y로 끝났는데 L 자음으로 어, 자음 플러스 y가 나왔기 때문에 flies. 그죠? 그 다음에 sleep는 별거 없어요. Sleeps. Walk도 별거 없죠? Walks. Win, win도 별거 없어요. Wins. Pass, s로 끝나는 게 나왔어요. 그럴 땐 어떻게 해라? 예, es가 붙어야 되죠. Pass는 passes. Play가 나왔네요. Y로 끝났기 때문에 눈여겨봐야 하는데 앞에 A, 모음이었죠? 그렇기 때문에 어, ies로 바꾸지 않아도 돼요. 그래서 그냥 plays. 그 다음에 teach, ch, ch로 끝났죠? 그래서 es로 붙어야 되죠. Teaches. 그 다음에 hurry가 나왔어요. 그래서 어, y로 끝나는데 r이 앞에, 자음이 앞에 왔기 때문에 y는 ies로 바꿔서 hurries 이렇게 바꿔주면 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어, 분류를 한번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es로 뒤에 바꿔줘야 되는 경우와 ies로 바꿔줘야 되는 경우 이런 것들을 잘 학습해 주세요. 그리고 부정문은 어떻게 만든다? 예, 주어 플러스 do not 혹은 does not 플러스 동사 원형인데요. 예를 들어서 삼 인칭 단수가 아닌 경우에는 do not 혹은 don't 축약해서 이렇게 쓰고 동사 원형을 쓰면 돼요. 근데 he, she, it 삼 인칭 단수가 왔을 때에는 do not을 쓰지 않아요. 우리 어떻게 쓴다? 예, do 대신에 does가 와야 되겠죠. Does not 혹은 doesn't. 그리고 뒤에 반드시 동사 원형을 써줘야 합니다. 앞에 이미 s가 붙었잖아요. es가 왔잖아요. 그래서 또 s를 뒤에 붙여주지 않아요. 동사 원형 원래대로 그냥 씁니다.
그 다음에 의문문은 어떻게 되느냐? 비슷해요. 어, 우리 원래 주어 플러스 동사의 어, 순서인데 일반 동사의 의문문을 만들 때에는 do나 does가 앞으로 나가요. 그리고 역시 뒤에는 동사 원형이 나와줘야 돼요. 그래서 어, 삼 인칭 단수가 아닐 때에는 do 플러스 주어 플러스 동사 원형이 오지만 삼 인칭 단수가 있을 때에는 does가 앞에 오고 뒤에는 동사 원형을 써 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 어, 일 번 they don't doesn't 어떤 게 올까요? 부정문을 만들 때 they는 바로 그냥 don't 써주면 되고요. 윤수가 왔네요. 윤수는 대명사로 바꾸면 he겠죠. he. 뭐 she일 수도 있겠지만요. 어, 삼 인칭 단수네요. 그래서 don't가 아니라 doesn't가 오겠죠. 이번엔 주어와 삼 번이 Mina and her brother이에요. 누구와 누구. 그러면은 삼 인칭 단수가 아니라 복수죠. 그들, they가 되죠. 그래서 don't랑 doesn't 중에선 당연히 don't가 와야 되겠네요. 이번엔 사 번에 zeal, zeal이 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he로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he don't가 아니라 he doesn't가 오겠죠. 이제 의문문입니다. You, you라는 것이 왔으니까 does가 아니라 do you like fruit? No, I don't. 이렇게 오겠죠. 육 번입니다. 주어를 보세요. he네요. he. 그랬을 때는 의문문 만들 때는 do가 아니라 does가 오고요. 원래 play 삼 인칭 단수 현재일 때는 plays 이렇게 바꾸 s를 붙여야 되는데 앞에 의문문에 이미 does가 왔기 때문에 play는 동사 원형을 쓰죠. Does he play soccer every day? 그가 매일 축구를 합니까? 물었더니 yes, he does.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대답하고요. 이번에는 Miss Brown이 나왔네요. 역시 she죠. 삼 인칭 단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써요? Does, 그죠? 그래서 go, go는 동사 원형을 써야 되겠죠? 앞에 does가 왔기 때문에. 그 다음에 팔 번입니다. 어, you가 주어네요. 그렇기 때문에 does가 아니라 do. Do you exercise every morning? 이렇게 쓰죠. 그랬더니 yes, I do. 이렇게 쓰죠. 네, 그래서 퀴즈를 그냥 본인의 실력대로 한번 강의를 듣고 풀어보세요. 그래서 퀴즈 결과는 어, 평가라기보다는 이제 기초 문법 능력 판단에 활용된다고 했는데 그냥 조금 부족해 보이는 학생들에게는 선생님이 조금 도움을 더 주려고 해요. 그러니까 그냥 본인의 실력대로 퀴즈를 풀어주세요. 수고했습니다.